추세가 상승하면 중심선도 쫙 같이 올라가요. 자, 이렇게 추세를 잡아주는 중심선을 주가가 상향 돌파한다? 안녕하세요. 골든서퍼 임지혁입니다. 자, 이 종목 살까 말까? 지금이 타이밍인가? 고민이 되시죠? 자, 이럴 때 오아시스처럼 나타나는 기술적 지표, 그 중에 캔들 지표, 지지저항, 이동평균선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정리해 드렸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기술적 분석 중에서 볼린저 밴드와 상대 강도 지수를 알아볼 겁니다. 자, 그 전에 기술적 분석이 뭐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실 것 같은데 한번 일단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리가 매수를 할지 말지 살지 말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될 때 따져보게 되는데, 그때 따져보는 방법이 크게 기본적 분석이 있고 기술적 분석이 있어요. 자, 두 분석 방법은 모두 금융시장의 전통적인 분석 방법입니다. 기본적 분석은 말 그대로 기본에 집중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그 기업 가치가 어느 정도냐 이런 겁니다. 말 그대로 이제 서류를 좀 보고 하는 건데 기업 가치를 의미하는 재무제표, 자본금액, 순이익 이런 것을 나누고 곱하고 더하고 뭐 빼고 하면서 이제 비교하는 겁니다. 자, 기업이 튼튼한지 앞으로 더 성장할지 뭐 이런 걸 보게 되는데, 그런데 이제 기술적 분석 같은 경우에는 아, 나 그딴 거 필요 없어, 보고서 안 볼래, 그냥 때를 보고 차트를 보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재무가 좋든 나쁘든 간에 고평가, 저평가 이런 거 언제든지 일어나거든요. 자, 그러니까 지금 시점에서 잘 포착을 해서 추세를 파악을 해서 현재 시점에 여기서 들어갈 거냐 말 거냐 이런 것들을 잡아낸다. 기술적 분석을 영어로 하면은 technical analysis가 됩니다. 테크닉입니다. 결국 차트를 파악하는 테크닉을 가지고 주가를 파악하는 거겠죠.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시장에서 주가는 매일매일 매분 매초 엄청나게 빠르게 움직이고 있어요. 자, 물론 주가가 그 회사의 실적, 경쟁력, 뭐 성장 가치를 다 반영을 하겠지만 순식간에 변하는 주가에 그걸 언제 다 대입하고 언제 다 보고 자빠졌냐 이거죠. 자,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자, 주가는 막상 매분 매초 변하고 있어요. 자기 자본 이익률, 주가 순자산 비율 곱하고 나누고 언제 여러분들이 그러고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미 다 지나가고 타이밍 다 놓치고 그리고 나서 아, 역시 갔네 했는데 그럼 뭐예요? 타이밍 다 놓쳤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차트를 보고 매매할 수 있는 기술적 분석이 필요합니다. 자, 귀 쫑긋 세우시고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기술적 분석 세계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 자, 볼린저 밴드는 기술적 분석의 기법 중 하나입니다. 볼린저 밴드는 볼린저라는 사람이 만들었어요. 존 볼린저라는 사람인데 변동성과 흐름을 이렇게 막 분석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주가가 막 이렇게 움직이면은 그걸 따라서 세 개의 선 같이 움직여요. 자, 상한선, 중심선, 하한선.
자, 이 선들을 계산하는 방법들이 있는데 그건 일단 스킵하겠습니다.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자, 결국은 이 볼린저 밴드도 이동평균선을 기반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세 개의 선이 서로 다른 이동평균선 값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이 선들이 돌파하거나 뭐 벌어지거나 이렇게 하는 걸 보게 됐는데 이동평균선을 모르신다. 자, 그러면 이전편 6화죠. 6화의 이동평균선에 대해서 정리해뒀으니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볼린저 밴드를 활용하는 방법은 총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상한선과 하한선을 이용하자. 주가와 선이 항상 같이 움직여요. 자, 그러다가 주가가 하한선을 막 이제 깨고 돌파해서 내려가. 그러다가 갑자기 다시 하한선 위로 올라가면은 매수가 되는 겁니다. 매도는 반대가 되겠죠. 즉 이 지지선을 돌파한 척해서 회복을 한다? 그럼 따라 붙는 전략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주가가 상한선을 만약에 뚫고 올라타서 상한선 아래로 다시 내려왔어. 저항받고. 그러면은 이 자리는 매도 시점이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 볼린저 밴드의 수축과 이완을 이용하자. 자, 볼린저 밴드는 세 개의 다른 이동평균선이 가요. 즉 무슨 말이냐면 세 개의 이평선이 쫙 벌어졌다가 쫙 또 수렴했다가 또 쫙 벌어졌다 막 이렇게 해요. 시세가 분출하면 쫙 벌어지고요. 이제 횡보장이 나오면 쫙 이제 볼린저 밴드가 수렴을 하기 시작합니다. 뭐 수축한다, 수렴한다, 뭐 그 얘기가 그 얘기 한데 어찌됐건 간에 볼린저 밴드는 이렇게 세 개의 서로 다른 이평선이 움직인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격도 개념으로 벌어지고 붙는 점을 활용하게 됩니다. 이격이 뭐냐면 이 상하단선, 뭐 중심값과 거리예요. 간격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상한선과 하한선이 붙으면 변동성이 적어지고 상하단이 벌어지면 변동성이 커지게 됩니다. 너무 붙어도 너무 떨어져도 조정이 오는 게 이평선의 원리입니다. 볼린저 밴드도 마찬가지예요. 상하단선이 좁아졌다가 벌어진다. 자, 그러면은 급등 또는 급락의 가능성이 생겨나게 됩니다. 세 번째, 중심선을 활용하자. 중심선은 주가의 추세를 보여줍니다. 추세가 상승하면 중심선도 쫙 같이 올라가요. 자, 이렇게 추세를 잡아주는 중심선을 주가가 상향 돌파한다? 자, 그러면은 매수 신호고 따라 붙어볼만 합니다. 그리고 청산은 상한선쯤이 되겠죠. 저 위에 있는 상한선. 자, 매도는 역시 반대로인데 주가가 이제 중심선 아래로 돌파선 내려가고 그럴 경우에는 매도 쪽으로 따라 붙을 수가 있어요. 선물 쪽에서는. 청산은 하단선쯤이 되겠죠. 볼린저 밴드를 다소 어렵게 느낄 수도 있겠지만 쉽게 생각하면은 상단, 하단, 그 다음에 중심선을 가지고 신호를 잡는 거예요. 자, 물론 이제 볼린저 밴드 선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이해한다면 기법을 더 잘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저는 굳이 원리까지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이해할 필요가 있나 싶습니다. 자, 왜냐하면 HTS에서 볼린저 밴드 딱 띄워놓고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이해를 하시면은 훨씬 더 매매를 하시기 수월하실 겁니다. 자, 원리를 이해하고 더 디테일하게 볼린저 밴드 기법을 쓰고 싶으시다면 유튜브 골든서퍼 회원 전용으로 또 따로 열어드린 볼린저 밴드 활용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것을 꼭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볼린저 밴드로 머리가 막 이제 막 복잡해 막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자, 상대 강도 지수라는 게 또 있는데 상대 강도 지수는 조금 더 쉬워요. 상대 강도 지수는 이제 RSI라고 합니다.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보통 0에서 100 사이의 값을 가지고 노는데 이것도 뭐 더하고 나누고 하는데 결국 30 이하면은 매수 시그널이다. 즉 저평가되었다. 70포인트 이상이다. 이러면은 매도 시그널로 보는데 매수를 왜 하죠? 저평가니까 주가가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상대 강도 지수가 30 이하, 30레벨 이하다. 자, 그러면 너무 많이 팔았어요. 과매도예요. 이젠 저평가입니다. 이제 한번 사볼까요? 이렇게 신호를 주는 겁니다. 반대로 70레벨 이상이다. 자, 그러면은 너무 많이 올랐어. 이젠 좀 팔아야 돼. 이런 시그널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상대 강도 지수는 14일 동안의 상승폭을 가지고 주가를 분석을 하는데 14일 상승폭과 14일 하락폭을 가지고 계산하는 겁니다. 뭐 이것도 뭐 그 원리가 중요하다기보다는 추세를 분석할 때 하나의 보조지표로 참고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어떤 특정한 값을 가지는 기술적 지표들이 많이 있습니다. 패턴이나 이격이 아니라 1이면 매수, 0이면 매도 이런 식으로 특정한 값으로 분석하는 지표들입니다. 물론 어떻게 그 값이 산출되는지 원리를 알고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죠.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지표의 적용입니다. 예를 들어 RSI 지표가 70인데 그러면 매도인데 경험 삼아 60에서 선진입을 하는 게 낫더라. 아니면 70은 약하더라. 나는 80쯤 가면은 매도를 봐야 되겠더라. 이런 식으로 내가 주로 쓰는 종목에서 이 지표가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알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원리보다는 활용, 즉 실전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음이 부풀어 오르죠. 와, 나 이제 기술적 지표 알았으니까 바로 이거 보고 주식 사야겠다. 절대 이러시면 안 돼. 물론 투자자산의 이론서도 있고 실제 매니저들도 쓰는 기술적 지표들도 알려드렸습니다. 하지만 지표는 어디까지나 지표예요. 과거의 추세가 내일의 추세 같지 않고 특정 지표가 언제나 맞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지표들을 이해하고 지표들을 쓰면서 경험치를 쌓아야 그게 내 것이 됩니다. 지표를 아는 것과 지표를 잘 쓰는 것, 이건 아주 다른 문제거든요. 나에게 맞는 매매 방법과 지표 활용으로 원칙과 기준을 잡는데 많은 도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브리핑이나 영상에서 자주 말씀드리는 캔들의 패턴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패턴 정말 중요하거든요. V자 패턴, 뭐 W 패턴, head and shoulder, 쐐기형 패턴 뭐 이런 것들 뭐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건데 캔들 패턴 매매 방법입니다. 알림 설정해 두셔서 다음 영상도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골든서퍼 임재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